오늘은 최고가족TV의 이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 바로 요 브롤스타즈 때요. 브롤스타즈 제가 이걸 올리는 이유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무슨 캐릭으로 해볼까요? 오늘은 신화 삼총사로 플라이다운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모티스, 오, 딱 좋죠. 해고의 전투 나왔는데 일단 모티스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모티스가 이게 장전 속도가 막 그 엘프리모처럼 프랭크처럼 빨라지면 진짜 완전 많이 쓰일 텐데 그런 게 안 돼요. 그러면 좋겠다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T, 딱 숨어 있다가 피하고. 오, 잠깐, 이런 게 모티스 이런 게 싫어요 좀. 슝. 제가 꼴뚜기 등장 가는 척 이쪽으로 딱 들어가지고 촉, 오, 오, 딱 가는 척 하면서 더 전 마스터. 예. 오, 브롤 마스터다. 넌 브롤 마스터가 아니야. 넌 트로피 몇이야? 나 트로피 6000이다. 마스터야. 차. 어우, 잠깐만요. 오, 차. 오케이! 이건 이겼죠, 이건? 차. 점점 다가가면서. 차. 잠깐만요. 야! 아, 모티스 장정속도! 야, 이걸 지냐? 아, 좀 황당하지 않나요? 누가 트로피 많이 따라갑니다. 타라로 showdown 갑니다. 이거 타라 엄청 안 좋을 것 같아. 역시 타라가 내일 그 신규 스타파워가 공개된 거 아시죠? 네, 그게 좋대요, 사람들이. 유튜브 또꾸님과 주님이. 오, 모티스. 발리는 잡혔죠? 오케이, 저쪽 오토에임의 패. 셸리는 셸리 정도야 뭐.
셸리는 너무 둘 다 시너지만 안 봐주네. 같은 시너지만 안 봐주버리죠? 오, 비비, 비비. 너 깨잖아, 아까. 비비. 셔. 비비야, 잘 가고. 타라. 쓸데가 없고요. 자, 마지막으로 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이 뭐라고 할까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진의 사정거리가 조금만 더 길어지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죠. 많이 쓸 것 같아요. 진 요즘 섬에 안 쓰죠. 안 쓰죠. 안 쓰죠. 오, 예. 오, 위험했다. 막 조금 위험했지만. 오, 오케이. Auto aim. Moving. 쭉. 아! 오, 진아 고맙다. 예, 오토 에임. 우와, 지금 대단하다, 근데. 우와, 이거 원컵 납니다, 저거. 헉! 레온 너무 아프다. 자! 아! 오토 에임의 폐해. 영상 끝!